도로에서 포르쉐나 벤츠나 좀 달리는 차들 보면 트렁크 쪽에 날개가 있는 차도 있고 같은 모델인데도 없는 차도 있고 하더라고요. 어떤 차는 날개가 크고 어떤 차는 작고 또 어떤 차는 아예 없고, 날개도 옵션으로 뽑는 건가요? 그리고 이건 어느 순간에 꺼내어 쓰는 건가요? 곧 차를 바꿀 예정이라 궁금합니다 라고 디엠 주셨네요. 자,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, 팔로우 부탁드리면서 Let's go! 질문자님께서 스포일러를 물어보셨는데요. 우선 스포일러의 핵심 기능은 차체를 땅으로 꽉 눌러주는 것이에요. 차량이 고속으로 달릴 때 공기의 흐름이 차량 뒤쪽 트렁크 위에서 양력을 만들어냅니다. 비행기가 뜨는 원리와 같죠. 이 양력이 차의 뒷부분을 살짝 들어 올려 차체가 불안정해지거나 뜨는 현상을 만드는데, 스포일러는 이 공기의 흐름을 강제로 바꿔서 downforce, 즉 누르는 힘을 만들어냅니다. 쉽게 말해 고속주행 시 뒷바퀴 접지력을 극대화해서 차체가 미끄러지거나 흔들리는 것을 막아 안전성을 제공하는 장치죠. 이건 원래 달려나오는 차도 있고 돈 주고 사서 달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는데, 질문에 말씀 주신 차들의 스포일러는 액티브 스포일러라고 하는 가변형 장치예요. 대부분 내장형이라 옵션으로 판매되는 건 아니고요. 기본적으로 스포일러가 있는 겁니다. 어떤 차는 크고 어떤 차는 작다고 하셨는데, 제 차만 해도 팔십 이상으로 달리면 자동으로 일 단으로 올라가고요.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넘게 달리면 이 단으로 올라갑니다. 그리고 다시 시내로 들어와서 속력이 줄어들면 아예 안으로 들어가요. 그리고 수동으로 개폐해두면 저속에서도 날개를 올리고 다닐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게 있으면 큰 도움이 되느냐? 서킷 주행하거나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 초고속으로 뭐 백팔십에서 이백 뭐 이렇게 달린다면 도움이 되는데, 국내 사정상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에요. 그러니까 만약 이런 차량을 구매하신다면 스포일러 언제 올려야 하지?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지가 알아서 올라가고 내려오고 하거든요. 여러분들 길 지나갈 때 연락처 물어보면 알려줘야 하나? 이런 걱정 안 하시는 것처럼요. 아, 그리고 참고로 세차하실 때 무조건 올려두세요. 이거 틈새에 거품 안 빠지니까요. 다키포스트였습니다.